안녕하세요. 산사람입니다. 자, 어저께 여기 풀 빌어 왔습니다. 밭에 여기 풀 빌어 왔는데 저 앞에 보면은 꽁알이 있더라고요. 꽁알이. 감나무 있지? 감나무 옆에 이러면 지금 꽁이 있네. 꽁이 지금 제가 한 1m까지 갔는데 안 도망가고 다 품고 있더라고. 그래서 눈이 살짝 마주치는데 제가 잘 피해 줬습니다. 옛날 같으면 지금 <laughs> 꽁 먹고 알 먹고 했을 건데. 모성애가 억수로 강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이게 날라갔더라고요. 날라갔는데 혹시나 싶어가지고 이제 놔두고 또 오니까 저녁쯤 돼가지고 또 꽁이 또 그걸 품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꽁알 그대로 놔두고 이제 갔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또 품고 있는지 한번 살 보러 왔습니다. 살짝 보러 왔는데 이제 보니까 지금 저 품고 있네. 자, 보이시죠? 꽁이 이래 싹 눈치 보고 있습니다. 숨어가지고. 일단 품고로 놔둬야 되겠습니다. 자, 어제 비다가 저 입구 쪽부터 해가지고 빗는데 오늘 지금 이거 맞아 요 부분, 어이구 날아가겠습니다. 아, 전부 <laughs> 이거 보이죠? 또 나중에 되면은 또 아이고 색깔도 다양합니다. 자, 꽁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개, 아홉 개인데, 야, 색깔이 참 특이합니다. <laughs> <laughs> 아이고, 입맛이 닦기. <laughs> 자, 살짝 이렇게 덮어두고 가겠습니다. 야, 참. 아이고, 따끈따끈합니다. 한번 굴리주고. 아이고, 요거는 빵 살짝 금이 갔네. 따끈따끈하네. 옛날 수동으로 부화기 할 적에 병아리 깔리지 이렇게 수동 만드는 거네. 이래고 한 30분마다 한 번씩 굴리줬거든. 일단은 자, 빨리 이쪽에 먼저 불고. 아, 아카시아. 요거 지금 아카시아 철이거든. 이거 뜯어가지고 찌진 구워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. 담백하고 고소하고 아카시아 향이 확 나면서. 그리고 쫓겨나게 따물라고 이래 놔뒀습니다. 안 비고. 저 입구서부터는 비는데 요 베리 쪽하고 요쪽하고는 이제 비면 됩니다. 이거 뭐 경치가 끝내줍니다. 멀리 딱 앉아가지고 저 산 너머로 이래가 해가 팍 넘어갈 적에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자, 이제 일 부탁하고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좀 이따가 저녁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. 또 다음 뵙겠습니다.